다음은 여덟 번째로 마을버스 단일요금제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2015년도 본예산에 농어촌버스 단일요금제 관련 예산이 계상되었으며 의회에서도 필요성에 대하여 공감하였고 인접군 농어촌버스 운영회사가 같은 진안군 내 요금제 1,300원을 고려하여 고심 끝에 신중히 심의 의결하였습니다. 하지만 의회의 의결 사안에 대하여 집행부에서는 의회 의결권을 무시하고 단 한 번의 협의 요구조차도 없이 1,300원을 1,000원으로 무진장 버스와 협약 체결하여 사업을 시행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본의원은 의회의 의결권을 무시했다고 보는데 군수께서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무주군의회 관련해서 이 문제 우리 이해연 의원님의 개인의 의견 질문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우리 무주군의회 의원님들의 한결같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고, 농어촌 버스 단일 요금제와 관련해서 의회와 소통이 부족해서 이루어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한다 하는 말씀을 우선 대신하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아시다시피 행정은 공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능동적인 그런 작용이라고 좀 생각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 행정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의회와 협의를 통해서 실행해야 한다고 생각을 분명히 합니다. 버스 단일 요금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 공약은 맨 처음에는 아니었었거든요. 버스 공영제에 있었거든요. 그래 그것을 많은 분들과 상의를 해서 한 발짝 물러선, 공영제라 하면은 많은 돈이 투입이 되기 때문에 아직은 현실성에 뒤떨어진다. 그래서 실시한 것이었습니다. 의원님께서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국민들 중에서 버스를 타시는 분들이 노약자들이고 어려운 분들입니다. 그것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문제는 천으로 하고 보니까 무주에서 장수나 진안으로 넘어갔을 때, 또 장수나 거기에서 왔을 때, 무주로 왔을 때 문제가 됩니다. 많게는 6,000원, 아니면 5,000원, 뭐 최소한 2,000 몇백 원을 줘야지 무주 땅을 받게 되거든요. 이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장수군과 진안군과도 협의를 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또 소규 성과를 지금 조금씩 거두고 있다고 조금 기다려 주시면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문제는 넓은 마음으로 우리 의원님들께서 해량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향후에 이처럼 의회에 제도적으로 보장된 의결권을 무시하는 것은 의회를 군 발전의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밖에 없으며, 민선 6기 집행부와 7대 의회, 무주군의 업무 추진 과정에서 의회에서 바라보는 잘못된 대표적인 그 사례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진정으로 의회와 의원을 지역발전, 국민을 위한 행정의 파트너로 생각하신다면 의결권을 이렇게 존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